안?
아, 나 왜 이렇게 잘 어렵지?
얼으면 돼. 5번만 부시면 돼.
잘 안 되지 왜?
띵, 땅, 띵 이렇게 하면 돼.
가자.
갈까요? 가자 가자 가자.
일단 깎아 이거는.
됐다. 가자.
일단 거기까지 살아가기.
아무 걸려도 리듬만 잊지 마.
어.
본인이 안에 스타트면 안박 안박 이거고 박안 박안 이런 리듬감.
그러니까 1파티는 자기 기준으로 대각 그 반대 방향까지 한다.
하나, 둘, 셋. 지금 내려오면 스킬. 암수 던지고. 어우. 내 거야. 내 거 누가 먹었어?
진짜 알 누가 먹었어? 이거 알을 안 아픈데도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
그건 아니지.
나가요. 나갈 준비. 나갈 준비.
아니 누가 봐도 카요들이 아파 보이는데?
아, 겹쳤다. 야.
어딨어요 알.
내
안돼.
카운터요.
잉 생각해.
Meteor 빼, meteor 빼, meteor 빼, meteor 빼. 이런 씨부랄로.
고마워.
내 앞길 누구야?
나쁘지 않아. 딜은 할 수 있네.
여기 있는 거 저야 줬어요. 죄송해요.
내가 길이 막혔었어.
<laughs> 죄송해요.
안 보이네. 어디 있을까?
자수.
12시. Meteor 그거임? 블랙홀.
피하기만 해야겠다.
나 잠깐만. 집중력 이슈. 집중할게요.
누구야 저기 위에?
왼쪽 왼쪽 왼쪽.
날라간다.
됐어 됐어. 한 잔해.
천천히.
아, 왔으면 됐어, 왔으면 됐어.
밟으면 됐어.
카운터 있어요? 그 프로켈 있어? 밥 드시고.
고맙습니다.
네.
이거 가드 해야 돼.
가드 해야 돼요.
아이고, 빨리는
<laughs>
2stack, 3stack, 4stack.
예?
아프다 이거 짧게.
운수 온다.
와, 나이스.
카운터 없어.
나이스.
띵.
벌 받으러 가라. 잉.
해받으러.
암수 던졌어요.
이거 빛을 내려줘.
그러면은 그 삼손에 빨리 가는 에스더 기믹으로 갈게요.
오케이.
네, 최대한 빠르게.
그거를 깎아봐야 될 듯?
중간에 사고 나니까.
어차피 그냥 그 2- 자체를 깎긴 해야 돼.
띵.
카운터 있습니다.
맞아요. 피하고 들어가세요. 피하고 들어가세요.
이렇게 되면은 근데 호진님.
카운터.
네네.
아까 전에 누리 혼자 무력했는데 반을 깎았다 했거든?
맞지?
나는 얼어 있어서 못 보긴 했는데 그렇대. 그러니까 아제나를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니까 내가 그냥 거기를 빨리 가게 빨리 털어버릴게.
응. 똥 호진.
띵 하면 나갈 거임.
좋아요.
띵해요 띵 메테오. 그냥 여기다 깔아 밖에.
너무해.
여기는 밖에 아닌데.
너무해.
아니 너 어차피 가잖아 가잖아.
너무해. 나 백어택인데.
<laughs> 가니까 가잖아.
나 울어. 나 육각 엘라일라 해서 그런 거지.
가잖아.
스포 안 하길 잘했다.
나 너무 슬퍼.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나 진짜 울어.
만들어줄게요.
흰 파보.
흰노
보.
다시.
흰노 파파.
무력해 무력.
그 다음 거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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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들어갈게. 여기 내가 할게.
여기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역시 나왔고 흰노.
셋이 경호가 가죠. 셋이.
내가 들어갈게 흰색.
네.
3시에 나왔어요.
다음 노랑.
그 다음 다른 거 5시 지원.
다시 지원이래요. 다시 한 명 가고.
경호 가죠.
무력 들어가다 해라.
이렇게.
자, 파랑이 8명 다 넘겨봅시다.
좋아요.
네네. 네네 치킨.
예.
가라.
금요일인 거죠.
아브렐슈드의 기운이 더 강력해졌어.
나가요. 한 번 더 나가요.
문어리.
꼭 이런 말하면 내가 나가더라.
한 번 더.
그냥 난
가능해요.
그러니까 맞으면
자빠져 있어.
안 하고요. 한 번 더 이거 또 할 수 있어요. 따라가지 마시고.
손 흔드는 거다.
띵, 띵, 띵.
아니 아니.
카운터 할 수 있음? 안함.
사라지고요. 와우.
와야 될 것 같은데요.
한 번 더.
중앙으로.
네, 이제 피자 할 수 있어요.
블랙홀.
개빡치는 거. 네.
쉴드 못 버텨 이거. 트레이 같은 거 주로 보낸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싫어요 언니 싫어요.
그만해라.
자, 피자 피자. 피자 다음에 메가 정산 생각.
아이.
아, 나 입자다.
이제 아덴 아껴야 돼. 아덴 캐릭터들. 5, 11, 5, 7. 아, 7.
7, 11, 7, 5.
왜 알아들어?
어.
미안해.
가요.
알아들어. 개같이 얘기했어. 7과 5가 헷갈려.
조금 털어도 되겠다. 메가 정산 조금 남았어.
레이저.
그거 레이저예요.
아, 한 번 더 타도 될 것 같은데.
여기 짭이야, 여기 짭이야.
12시, 12시.
아, 제발 선생님. 제발 금지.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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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메가정산 이제 다 메가정산. 응? 띵 다음 메가정산. 메가.
바로 달라.
아덴 채울 준비.
아덴 채워.
아덴.
급하게라도.
우리 7시 쪽에서, 아, 오케이, 오케이, 됐다. 아, 그냥 하면 되겠다. 11시로 와도 되겠다, 그냥.
11시로 다시. 응?
없어지네.
아무튼 내가 까줄게.
오?
네.
진짜 위험.
좆될 뻔.
블랙홀이 잡혔네.
아이고.
아리아 아니다.
잡혔어요?
<clears throat>
아니, 이거 뭐지? 또 가, 응,
오, 와우.
예?
아니, 알을 쌌는데 누가 자꾸 먹나 봐.
그 아브렐슈드가 먹는 거.
그러니까 어떤 새끼가,
더블 쉴드가 뭐, 진짜 먹네, 이거.
아블 슈는 없을란가?
어디 갔지?
누나 배불러, 배고파.
내가 먹었나?
아니 어떤 새끼가 내 피 보고 먹는다니까 지금.
띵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안 보고, 안 보고, 카운터
2
아이고.
아,
치고. 아, 좆됐다. 이거구나, 치감.
난 진짜 배필감이.
처음 걸려봄.
낫을 조심해.
어디가?
한 번 더.
한 번 더 할 수 있음. 레이저.
이 레이저예요.
아리아가 지금 있구나.
쿨.
9시.
9시에요.
아리아 몇 초임?
30초. 없어.
카운터 준비.
나오세요.
나 하나 다 먹냐?
나이스.
그렇지.
피자.
언니.
이거 할 때마다 가네.
이곳에 빛을 내려줘.
쉽지 않구만.
11, 7, 5, 7, 5, 7.
블랙홀.
아리아, 아리아.
없어.
몰라, 나 털었어, 플랫.
<laughs> 내가 빨려 들어왔어. 그냥 털어버려.
아, 그냥 설레네.
까비 싫어. 그럴 수 없어.
오케이, 오케이.
30%나 강해진다고. 똥, 똥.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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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미안해. 가운데 갈 수도 있다. 아리아 썼어. 어떻게 재줄 것.
어우고.
와, 제발, 나 이거, 아, 아니다. 괜찮아, 괜찮아.
한 번 더 해요. 이동하면서.
따라가지 마요.
풀정산?
아직 좀 남았어. 레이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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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씨발.
어우, 슈발.
6시래, 6시.
<laughs> 어글자여가지고.
이제 풀정산 준비해, 풀정산.
냉. 아덴을 채우라는 소리예요.
맞습니다. 근데 이번에 오랜만에 3버라 괜찮을 듯?
우리, 아, 풀정산이네, 풀정산.
풀정산.
11시.
땡땡이들 모이고.
똥쟁이들 11시. 응.
가세요라.
여기서 3번 아리아.
오케이.
언니 내려오세요.
집중해볼게요.
좋아요.
이거 똥하면서 저가.
똥똥.
저가 성하면 저가.
무력해야 돼. 나이스.
나이스, 다행이다. 아리아가 풀이겠지.
카운터 준비.
10초.
암수 던졌어요.
9초? 네. 암수 끝나기 전에 할게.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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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똥똥똥똥.
띵. 문어리 깔린다. 가운데 가.
오늘 몰라.
아리아 on, 아리아 on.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씨발, 내 각성기.
터져요.
블랙홀, 블랙홀이요.
역시 이때 초각성 터는 게 맞아.
진짜 안 쳤다.
응. 털어버려.
그지?
아니 이게 빨려?
난 일단 날렸어.
그래? 그때 아리아 돼 있었을 거임. 아리아 지금도 9초 남았어.
근데 선생님이 그 돌진해서 안 맞았어.
아, 오케이. 터져요.
와, 이게 맞네.
피자. 휘자, 휘자.
11, 1, 11, 7, 11, 1,
다시 돌아가기.
뒤로.
11,
아래로.
아래로.
7.
레이저인 것
레이저.
언니 제발.
같아요.
우리 뭉쳐있으면 레이저 맞는다, 인정.
야야 셋이.
셋이에요.
나노.
쉴드 줄게.
아이고야.
아이고.
어우, 아프다.
괜찮아. 어느 사람 성공?
협카부터.
오케이. 아까부터.
나 구해주고.
뒤에 밖에 풀어줘, 밖에 풀어줘.
풀어줘, 풀어줘, 풀어줘. 힐 한번 드시고.
암수 던졌어?
아,
저 새끼 어디가?
다시 돌아오려나?
제발
가운데로 좀 몰아야 될 듯?
안 돌아오네.
와줘.
터져.
한 번 더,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이후 보고 한다.
언니 일로 와줘. 나 죽어 그냥.
이거 한번
똥똥똥.
저가.
그거 하면서 가. 이거 좀 어렵겠다.
나 어떻게든 해봐.
제발요.
아,
근데 이 정도면 죽진 않아. 어.
아 진짜 똥꼬쇼.
죽었다.
그래서
이거 이제 메가정산이야, 메가정산.
야, 씨발.
한 번 더 할 수 있어?
응?
쏘는 거? 쏠 수 없어.
메가정산. 돼, 안 돼? 돼?
난 돼.
오케이.
난 돼.
난 됐어.
돼, 나 다시, 다시, 다시.
어? 이게 안 되면 얘기해줘야 돼서.
11시 쪽으로 똥쟁이들.
그 사이
되네. 확실히 되네.
누리가 없긴 한데 그대로 진행하면 돼 이따가.
응?
어느 사람은 그대로
왜냐면
똑같아.
고정이어서.
응? 어느 사람은 더 얼어도 돼.
돼. 누리 짝지를 풀어줘야 돼 이따가.
호진이야, 그거 호진이야.
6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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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시.
이거
무력부터 하고 풀어줘도 괜찮아. 그 전멸기 안 맞으면
똥인 것 같아요. 똥인 것 같아요. 똥, 똥.
에스더 게이지 차면 에스더로 넘길 거야. 한 번 더. 카운터.
준비.
맞았고.
블랙홀.
아.
빨렸어? 오히려 좋아. 너를 미끼로 이걸 쏜다.
예?
분수 이쁘다.
피자? 피자인데 구스타브일 수도 있음.
구스타브인가? 피자이다. 피자, 피자다.
피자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끝나고 얼음이야.
5, 7, 11, 7.
여기 여기요.
7.
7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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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11. 그 다음에 7.
이거 하고 갈 것 같아요.
자, 이제 얼음이에요.
저거 뭐.
바로 간다 얼음. 바로 얼음 바로 간다 이거.
가요.
시계 자기로 자리로. 천천히 빠르게.
다들 조심해라. 모든 마력이 아브레 슈드에게 흘러가고 있다.
아, 나도 죽었다.
나 이거 안 깨지는데? 무슨이?
나 얼었다. 6시.
했다, 형.
6시 얼었어?
딩딩이 얼어야 되는데 미안해.
6시가 저기 안 깨지.
선물이 어딨어?
미안해, 전투지.
무력하고 풀어주던지 해. 다 6시도 있어. 하고 풀어줘. 하고 풀어줘. 됐어?
아우, 됐다.
나 풀어줘. 6시 6시 6시.
내가 너무 마음이 급했다. 앞에가.
야 넘어간다. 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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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우와, 개쩐다. 이걸 넘기는구나 씨발.
무력 수치가 낮은 것 같긴 하더라고.
뭐야, 뭔데?
뭐야?
피 보이는데?
사방에서 악몽의 기운이.
일단
아, 쟤 가오랑 가오
구스타브 그만하 공연아.
가장
구스토 미친 색.
일단 애들 확실한 건 있어. 좆됐다는 거임.
무한하게 이어질 희망.
어렵잖아 벌써.
덧없이 부유하게 되리라.
우와, 개간지난다. 뭔데? 우와! 우와, 씨발! 낙사냐 설마? 낙사 같아 씨발!
야, 낙사다.
아, 낙사다 이거.
낙사다.
아, 좆됐다 이거.
아, 왜
낙사 해볼 사람.
낙사 패턴이긴
낙사 해볼 사람 뭐야 씨발.
이거 무조건 낙사다.
똑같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터져?
반복이다.
응?
패턴 자체는 같은 건가?
아니 근데 우리가 이게
추가가 된 게 있을 거야 분명히.
뭐지? 뭔데?
어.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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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아래 것 같은데.
문양 오각.
피해야 될 것 같은데.
피할 것 같은데.
와.
무효 밥 먹어.
문양은 상관없고.
밥 줘.
화면이 흐려.
야, 너 치감이다. 너 치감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잘 피할게.
회복 수치가 낮아진다.
한 번 더, 한 번 더.
나 힐 좀.
저거 선을 맞으면 치감이네.
아, 넌 적이야.
잠시.
넌 적이야.
바닥이 희미하게 빨갛게.
다시 먹어, 다시 먹어. 어, 존나 아픈데?
우와.
야, 개 아파. 어어. 야, 이거 존나 아파. 와, 와.
저게 지나간다고?
가드 해야 돼.
가드 해야 돼?
가드야 혹시?
아, 보자.
가드야,
가드.
뭐야, 두 명이다.
노란색.
어, 뭔데?
가드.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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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오, 했어.
가드 아저씨야.
가드 아저씨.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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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씨발로마. 아, 멀다. 한 번.
피하기.
두 번.
버텨.
어, 노래 소름 돋아.
이거 뭔데?
와,
오케이. 한 번 더 할 수 있어.
소름 돋아.
얘들아.
어, 이거.
피해. 아, 이거 협카. 얘들아 쳐줘. 얘들아. 뭐해?
그거
아, 이거 두 번 피하기.
얘들아.
날려봐 이 새끼야.
아까 그 두 개밖에 없나? 잠깐만. 또 사람
카운트 이거 그거다.
혁카, 혁카.
해 보던가 이 새끼. 아!
아, 가드.
에라이 씨발 축하 공연이다.
위아래 가드. 피아노 갑자기 왜 치시는데요?
에라이 날려봐 이년아. 날려봐 이년아. 그냥 해보자 그래. 피하고 한 번 더. 날려봐 이년아. 뭔데 카운터야? 터지고. 오케이 다음.
알려주면 안 돼.
아, 씨발놈이. 잠깐만 잠깐만 때렸어. 내가 혼자 할 것 같지? 구스타브!
가드.
아!
안 죽어.
아 이거 못할 것 같으면 잘 못해야겠네.
살아.
가드 못할 때 죽겠다.
좀 더 보자 이거.
이거 진짜 그냥 다 전원 우리 2,800억 남았어.
아, 얼기까지 해. 뭐임? 저 얼음 10초임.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돼. 우리 들어가서 2분 남았어.
아니 우리 딜 진짜 다 살아서 막.
아니 저 10초임.
무력도 있는데?
무력도
야 이거 뭘까?
뭐
무력이 이게.
구스타보가 6시로 왔으니까 6시가 찐이었나?
아 저게 찐이다. 저게 찐이야.
아 근데 저도 존나 웃겨.
아 존나 웃겨.
이거 일단 문어리 개인 화면 한번 체크하고 가야 될 것 같아.
화장실 좀 그러면.